여기 안 위험하겠지? 대신에 별로 나쁘진 않죠?
야, 야, 밀지 마라, 밀지 마라. 내리막길이다.
밤에는 여, 그, 야, 야경도 보고.
땡겨야지. 브레이크, 네, 브레이크 잡아줘야지. 걔도 앞에 가야지.
너 이제 다 녹화되고 있대. 텐트 있으면 좋은데.
와, 비둘기.
유등이 어디냐,
저 앞에 있네.
갈매기, 갈매기, 갈매기.
아, 갈매기지, 그렇지.
자리 없다, 자리 없다.
와, 자리 없네.
한번 지금 촬영 중이에요?
어, 촬영 중인데.
네? 네?
너희들 촬영 중이야. 모자이크 안 할 건데? 너희가 여기 따로 온 대가야.
생방 아니에요?
생방은 안 해.
아, 모자이크요. 모자이크.
모자이크 안 돼.
네, 왜요?
뭐 할 줄 몰라.
스티커 붙여주세요.
큰아빠가 모자이크 할 줄 몰라.
그럼, 그럼 글자를 막아주세요.
어, 다 만 오천 원이면 괜찮네.
글자를 막아주세요.
요, 자리 잡자, 요. 일로 온나. 아니, 여기만 잡아도 돼요. 근데 바람이 앞바람이라서 해지고 물 들면은, 물돌이 하면은 모른다. 고기는 어떻게 될지. 그래, 요 펼쳐놓자. 자, 이지 반.
많이 나오는 거야. 어, 여기 내려와서 떨어져서 다행이다. 아, 이거 풀치. 옛날 생각나네. 이거 풀치 맞죠? 아닌가?
이지 반이면 갈치죠.
아, 난 그건 모르고.
삼 지 정도는 돼야죠.
새끼는 무조건.
자, 가덕도에서 또 텐야가 먹히는지 또 한번 흔들어 보자.
저번 달에 올라가서 장안에 엄청 큰 걸 하네.
발에, 여. 대가리 딱 건드렸어. 대가리 딱, 음. 머리, 눈가리 딱 팠지. 액션 바로 빡 한번 주고, 한번 체크해 봐봐, 이 상태로. 뭐, 어, 빡 올려봐봐. 올리고, 그 다음에 싹 감아. 이제 조금 더 천천히. 어, 그 정도로. 응.
가야 되는데.
기다려봐.
우와.
네?
나도 꼭 한 마리 잡을 거야. 언제 다 돼요?
이거 어느 정도 밝기는?
이제 다 됐어.
새우만 끼우면 돼요, 이제?
밝기는 뭐, 밝기는 어느 정도 해줄 거야?
에. 중간 정도.
이게 좀, 이거?
너 밝게 할 필요 없다.
어느 정도? 이 중간?
어.
유진아, 너도 해봐봐. 이거 바로 놓자마자 걸릴걸? 진짜?
물속에 쑥 들어가면은 감으면서 팍 당겨야 돼.
감으면 확.
응. 자, 이렇게 딱 받치고 이렇게, 이렇게 있어. 허리 펴고, 허리 펴도 돼. 여기 잡아야지. 손을 이렇게 잡고. 그렇지. 응. 잘 보고 있어.
싸우지 마라.
아직 입질 없어?
다시 해주세요.
어, 기다려.
계속 입질만 오고.
쑥 안 들어가? 고기가?
아니, 저가 입질을 왔었는데 하면 안 돼요, 계속.
놓쳤어. 아, 그게, 그게 이제 미스 후킹이라고 하는 거야.
어?
어, 잡았어?
아니야. 어, 잡았어. 또 잡았어.
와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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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신공이네.
어, 여진이 잡았다, 여진이 잡았다.
여기 잡았어. 여기도 잡았다.
자, 계속 돌려봐.
또, 또, 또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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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아, 감아, 계속 감아.
그만, 그만.
아, 됐다.
우와, 야, 너무 진짜 웃긴다.
대박.
잡았다.
사진 찍자니도.
야, 집게 있다, 집게. 집게 어디 갔노?
잡았다.
자, 집게 있다, 자. 집게로 빼라.
해줄게.
야, 여진이도 잘하네.
하나 나도 잡았어.
너희들 같이 사진 찍어라. 머리를 따먹거든. 제일 먼저 갈치가 모, 머리하고 목덜미를 따먹어. 원래 그 갈치가 입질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히트. 일로 오시오. 랭크 모시오.
갈치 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. 갈치.
짜잔.
근데 씨알이 너무 작다.
짜잔.
오, 여기 있는 거야?
진아.
우와! 또 아빠 깔치 또 잡았다.
어, 새끼네? 아, 아, 제발 이러지 마세요. 제 꿈에 나올 것 같아요.
가자.
싫어요.
꿈에 나올 것 같아.
먹어. 아, 구린내.
뭐 구린다.
그거?
맛있어, 너거 다?
감았어.
음, 큰아빠가 던져줄게.
아직, 아직, 아직.
껍데기는 싹딱딱 벗겨 먹었네, 애들이.
아.
네 의자 좀 들고 와서 먹고 좀 가.
태공.
다섯 마리.
어, 다섯 마리나 잡았다고?
다섯 마리.
환장하겠네.
자, 가라, 안녕 해라.
잘 가. 어, 나 이제 두 마리 잡았어.
응. 감고!
여기도 잡았나?
오, 여기도 잡았다.
오, 여기네.
와, 또 잡았. 제일 크다, 크다, 이거.
이야, 크다, 크다. 천천히, 이제 천천히 감아. 우와. 이제 들어봐, 대 들어봐. 이제 다, 앞에 다 들어갔어. 대를 세워봐. 더 들어봐. 어. 더 들어서. 그렇지, 이렇게. 이야, 자.
저 이제 세 마리 잡았어요.
자, 여기 하나 딱 잡고, 사진.
하나 찍자.
딱, 잠깐만.
엄마.
물 튀긴다.
낚싯대를 약간 뒤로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.
한, 한편 찍을게.
자, 조명 비춰줘야지, 조명.
엄마 무서워.
안 무서워, 예쁘다.
저 이제 두 마리 잡았어요.
진짜 많이 들어가지? 안에 진짜 이 안에 깊이 들어가지?
아, 이제 세 마리다. 근데 저, 근데 아까는 한 마리 놓쳐가지고.
던져버려.
자, 잘 가라. 꼬랑지부터 해가지고 쑥, 예, 새우깡 모양처럼.
나는 지금 두 마리.
또 세 마리.
이거 어떻게 들어가노?
아니야, 아까 막, 막 놓쳤잖아.
봐봐, 가르쳐 줄게.
아니, 놓친 게 아니라 그것도 잡은 거잖아, 어차피.
미끼는
그래? 그니까 너 세 마리야. 아, 그러면, 그렇게 따지면 나도 네 마리야.
꼬리 떼고,
마리. 저 얼굴 모자이크요.
모자이크 안 되는데?
아, 그, 그냥, 아, 그냥, 큰아빠 조금만 더 하세요. 안 그러면 글자로 가려주세요, 글자. 네, 자연스럽게 글자로.
안 되는데? 음,
네, 모자이크요. 아니, 그러면 그냥 빨간색으로 얼굴 동그라미로 색칠해주세요.
음. 너가 마스크 끼고서 얼굴 모른다.
좀 이렇게 할까요?
음, 그렇게 해라.
전 이렇게 눈 가릴게요. 여진아, 나 입질 파지. 입질 좀 봐봐.
고기 옆에 있다, 옆에 있다, 옆에 있다. 고기 보이지?
많잖아.
거기 보인다, 거기 어,
기다려봐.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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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크다.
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기다려야 돼.
불 좀 더 크게 안 돼요?
응, 크게 안 돼.
한 바퀴 돌려요?
응. 아, 뒤쪽 알려고. 음.
어?
가만히 대기. 기다려야지.
왜요? 방금 잡혔었는데.
더 쭉 들어갈 때 기다렸어야지. 큰아빠도 보고 있었는데.
큰아빠 한번 봐볼까요? 지금, 지금, 지금. 아, 아 아니다. 어, 진짜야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환장하네.
어, 여지.
야, 가인이 사진 찍자.
여지 조심, 여지, 여지. 가요, 들어라.
에이, 그, 대, 대, 낚싯대 빠진다. 또 잡으면 되지.
풀어주자.
사장 찍고 여진 비켜봐.
야, 간다.
가연이 앞으로 좀 당겨봐.
간다, 간다, 간다.
알았어. 갔다, 갔다. 잘 가.
여기 놓고, 세로로, 어. 음.
어. 여기 봐야지.
한 번 더, 하나, 다시. 하나, 둘, 셋.
와. 아유, 감사합니다. 제가, 제가 뺄, 뺄게요. 예. 아, 아, 뒤집으면 되겠네. 고맙습니다.